이번에 공략을 준비하면서 어떤 공략을 할까 하다가 이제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그타를 시작하면 어떤 게 고민일까라는 생각을 해서 시리즈로 뉴비가 처음 시작할 때 필요한 공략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버전의 GTA5를 구매해야 하고 처음에 접속을 했을 때 어떤 설정을 하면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플랫폼은 가능하면 스팀을 추천드리고요. 에픽에서 이전에 무료로 받으신 분들은 그 무료로 받은 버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팀에 들어가서 구매를 하려고 하면 세 가지 버전이 보일 거고요. 첫 번째 버전은 할인할 때 대략 16,500원 정도 하고, 두 번째 버전은 22,000원 정도, 그리고 세 번째 버전은 38,000원 정도 합니다. 각각 버전의 차이는 게임은 모두 동일하고 DLC 역시 동일한 걸 주지만 게임 내 재화를 얼만큼 주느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나는데요. 첫 번째 버전은 100만 달러를 주고, 두 번째 버전은 22,000원짜리는 250만 달러를 주고, 38,000원짜리는 1,100만 달러를 줍니다. 이때 얼만큼의 달러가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일단 100만 달러를 받으면 뉴비 혼자 돈을 벌려고 하면 대략 100만원 이상의 돈을 더 벌어야 페리코 습격을 시작할 수 있고, 그래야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버전은 돈이 별로 없거나 나는 여러가지 시도를 하면서 천천히 게임을 진행하겠다 하는 분들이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버전 같은 경우에는 250만 달러를 주기 때문에 2차 인증이나 여러가지 이벤트 등을 하지 않고 혹은 플레이를 바로 하지 않고 잠수함 구매 후에 혼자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두 번째 버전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버전 같은 경우에 1100만 달러를 주는데, 이렇게 하면 잠수함과 헬기 그리고 나이트클럽을 살 수 있고 여윳돈으로 연구를 진행하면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10시간 이상 플레이하는 걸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나는 회사원이고 굉장히 게임하는 시간이 짧다, 그런데 GTA5를 하면서 조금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일 비싼 버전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각 버전 게임 내에 아이템 주는 건 차이가 없고 단순히 돈만 차이 나기 때문에 나는 돈 버는 과정도 너무 즐겁고 천천히 돈을 벌어야 된다 하시면 그냥 저렴이 버전 사시면 됩니다. 일단 버전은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스팀에서 그타를 받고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 어떤 방식의 실행 방식을 쓸지 결정하라고 나오는데, GTA5와 GTA 온라인 중 어떤 걸 들어갈까라고 물어봅니다. 이때 GTA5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GTA 온라인을 설정해 둔다면 공개 세션으로 바로 진입하게 되는데, 그 세션 안에 핵쟁이가 있게 되면 게임이 튕기게 되고 이게 다시 싱글로 튕겨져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실제로 게임을 실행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GTA5로 두고 설정하시면 되고요. 실행을 하면 디스플레이 조정이라는 문구가 나오면서 뒤에 로고가 나오는데 좌우를 눌러서 뒤에 저 문양이 잘 보이도록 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게임에 들어가면 이런 창이 나올 텐데 스토리 모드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차피 스토리를 어느 정도 진행해야지만 온라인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스토리가 처음 나오면 스토리를 진행하게 되는데 적당히 진행하다 보면 온라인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 보통은 여기까지 와야 온라인이 진행이 됩니다. 지금 보이는 마이클이 차를 터는 그 장면쯤까지요. 그 다음 P를 누르고 설정에 들어가서 저장과 스타트업에서 시작 페이지를 꺼주시고 스타트업 플로어에서 스토리 모드를 불러오기로 해놓으시면 온라인으로 들어가지 않고 스토리로 들어가서 게임을 빨리 실행할 수 있고요. 여기서 온라인에 들어가는 건 P 온라인에 들어가서 세션을 선택하고 들어가면 되는데 초보분들에게는 초대 세션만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캐릭터를 생성하고 세션에 들어오게 되면 P를 누르고 설정에 들어가서 키를 약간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키보드 설정이나 이런 건 기본으로 두고 키 설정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키 설정에 들어가서 프랭클린으로 전환이라는 F6으로 설정된 키가 있는데 이걸 넘버 락 3번으로 설정해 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무기 선택에서 무기 선택이 기본값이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바꾸는 걸 추천드리는데 1번을 저 같은 경우 9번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 근접 무기를 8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샷건은 7번이나 6번 중에 편한 걸 하면 되는데 나는 SMG를 많이 쓴다 하면 7번을 샷건으로, 나는 샷건을 많이 쓴다 하면 6번을 샷건으로 하시면 되고요. 중화기 2번, 특수무기 1번, 피스톨 3번, SMG 6번, 라이플 5번, 스나이퍼 4번으로 저는 이렇게 세팅해서 쓰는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동차, 자전거, 보트 칸에 들어간 다음에 탑승 시 무기 조준을 넘버 락 0번으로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오프레서에서 미사일을 쏠 때 0번으로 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렇게 설정해 두면 편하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에 들어가서 옵션에 들어가면 matchmaking 열려 있을 텐데 요걸 닫힘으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출현 위치는 마지막 위치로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제일 편했던 세팅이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고 게임을 즐기시면 되고요. 오늘 공략은 여기까지이고 다음 시간에는 텔레포트 공략과 게임 설정 공략을 준비했으니까 2, 3편 어느 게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그 두 가지를 다음 시간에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